여러분 안녕하세요.
시즌2에서는 새로운 캐릭터로 돌아왔습니다. 지니 엄마 혹시
혹시 아들 지니 알림 좋아요.
구독
나 이거.
안 돼!
나 이거 먹고 싶어.
얘 지니야, 너 이거 저번에 먹고 배탈 난 거 기억 안 나? 안 돼. 형아 배탈 났었지요? 그치?
그래, 나 이거 먹을래. 나 이거 사줘.
안 돼. 너 엄마 말 안 들으면 후회할 거야.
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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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줘.
안 돼, 안 돼, 안 돼. 혹시와
지니 구독해주세요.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미리 물은 끓여놨고요. 이 소스는 나중에 넣어야 되니까 잘 보관해주세요. 일단은 매운 스프부터 넣어주고, 그런 다음에 넣어주고, shake it, shake it. 넣어주면 불닭볶음면 완성! 냄새부터. 맛있을 것 같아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너무 먹고 싶었다. 이 맛이지.
얘 지니야, 너 진짜 괜찮아? 저번에 배탈 심하게 났었잖아. 지금이라도 괜찮으니까 그냥 엄마한테 줘. 엄마가 대신 먹어줄게.
아, 벌써 다 먹었네. 하, 맵긴 맵다. 다 먹었다.
짝짝꾸 짝짝꾸 짝짝꾸. 아크 아크 아픈가? 어? 진이야, 어디가?
아, 잠깐만요.
너 배 아프지?
아니요, 이빨 닦고.
아우, 아니긴 뭐가 아니야. 딱 봐도 맞구만. 형아 또 배탈 났나 봐.
아, 먹지 말고. 증거를 인멸해야 되니까. 오늘은
아기 망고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엄마 손 뚜루루뚜루 아기 망고.
아, 잠깐만요.
또 어디가, 진이야?
샤워요.
아이고, 배탈이 심하게 났나 보네. 어떡해.
아, 괜히 샤워한다고 말해갖고, 아, 불닭볶음면 먹는다고 괜히 말해갖고, 아, 이게 뭐야, 씨. 아, 아까 샤워했는데. 오늘은 불닭볶음면을 먹었다.
누구? 노란색. 누구지?
아, 잠깐만요.
진이야, 너 또 어디가?
괜찮아? 너 배탈 난 거 맞지?
아니요.
아유, 정말. 엄마가 그럴 줄 알았다니까.
아니랄까요.
한 번만 좀 참아보지. 진이야, 괜찮아?
엔, 찬, 아, 요!
엄마한테 그냥 사실대로 얘기해도 돼. 그럴 수도 있지 뭐. 어떡해, 못 참은 걸. 문 좀 열어봐, 진이야.
아, 잠깐만요. 화장실 청소하러 들어왔어요. 화장실.
화장실 청소? 아니, 무슨 1년에 한 번도 안 오던 화장실 청소를 해, 갑자기?
학교 숙제예요.
어, 그래. 고마워.
한 번만 더 참걸. 아, 여기 어차피 내가 또 똥 싸면 다시 더러워지는데. 여기는 닦지 말까? 이게 뭐하는 짓이야. 아, 앉아있으니까 또 배 아파. 아이씨. 불닭볶음면을 다시는 먹나 봐라. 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, 이게. 11월 25일 오늘은 불닭볶음면을 먹었다. 예전에 먹었다가 배탈이 났는데 오늘은 배탈이 안 날 줄 알았다. 거짓말까지 해서 더 고생했다. 끝!
혹시와
지니.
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. 정답을 맞추신 분께는 추첨을 통해 바나나 우유를 보내드립니다.
우와, 맛있겠다.